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행복한 삶을 만듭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창밖을 보니 하늘이 참 맑습니다. 계절이 변하듯 우리 인생의 인연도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여러분은 요즘 주변 인연들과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저는 요즘 오래된 앨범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젊은 시절 찍은 사진들을 보니 많은 추억이 떠오릅니다. 함께 웃고 울던 친구들, 동료들, 그리고 연인들. 그 중에는 지금까지 인연이 이어진 사람도 있고 어느새 인연이 끊어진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 동네에 예전에 윤 할머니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평생을 혼자 사셨지만 지혜가 무척 깊으신 분이었지요. 한 번은 제가 인연에 대해 여쭤봤더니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인연은 억지로 이어지는 게 아니라네. 때가 되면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법이지. 그걸 놓지 못하는 게 더 큰 고통을 부르는 거야. 그때는 그 의미를 깊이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세월이 흐른 지금에야 그 말씀의 깊은 뜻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은 제가 칠십 평생을 살아오며 깨달은 인연의 끝에 대한 지혜를 나누려 합니다. 특히 어떤 신호들이 나타날 때 인연의 끝을 받아들이고 보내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는 연인 관계뿐만 아니라 친구, 직장 동료, 심지어 가족 관계에도 적용될 수 있는 지혜입니다. 때로는 놓아주는 것이 서로에게 더 나은 선택일 수 있다는 것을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인연이란 참 묘한 것입니다. 어떤 인연은 평생 이어지고 어떤 인연은 잠시 머물다 떠납니다. 모든 만남에는 이별이 예정되어 있다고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 끝을 어떻게 맞이하느냐입니다. 동양의 지혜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인연이 닿으면 미련 없이 보내라. 이는 억지로 붙잡는 것이 오히려 더 큰 아픔을 가져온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종종 끝난 인연을 놓지 못해 고통받곤 합니다. 자, 이제 인연의 끝을 알리는 확실한 신호들에 대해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이 신호들을 알아차린다면 더 이상 미련 없이 보낼 수 있는 지혜를 얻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만 여러분의 마음 건강을 위해 꼭 필요한 과정입니다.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신호는 소통의 단절입니다. 대화가 줄어들고 서로에게 말하고 싶은 것이 없어지는 상태입니다.
예전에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야기했는데 이제는 묻는 말에만 짧게 대답하는 정도라면 주의해야 합니다. 진정한 소통은 단순한 대화의 양이 아니라 마음의 교류입니다. 저도 오랜 친구와의 관계에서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 삼십 년 지기 친구였는데 어느 순간부터 만나면 할 말이 없어졌습니다. 서로의 관심사가 너무 달라졌고 대화는 의무적인 것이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예전처럼 친밀해지려고 노력했지만 결국 인정했습니다. 우리의 인연은 그 단계까지였다는 것을요. 사람과의 관계에서 소통은 산소와 같습니다. 산소가 부족하면 식물이 시들듯 소통이 없는 관계도 서서히 시들어갑니다. 문자나 전화에 답이 오지 않거나 항상 바쁘다는 핑계로 만남을 미룬다면 그것은 강력한 신호입니다. 진심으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언제나 시간을 만들기 마련입니다. 집에서는 가족 간의 소통도 살펴보세요. 식사 시간에 각자 핸드폰만 보거나 대화가 항상 다툼으로 번진다면 소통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가족은 특별한 인연이므로 소통 방식을 개선하려는 노력이 먼저 필요합니다. 가족 상담이나 함께하는 활동을 통해 소통의 창구를 다시 열어보세요. 직장에서는 동료나 상사와의 소통 패턴을 살펴보세요. 회의에서 당신의 의견이 항상 무시되거나 중요한 정보에서 배제된다면 그것은 직장 인연의 변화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새로운 환경을 찾는 것이 현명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는 곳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울대학교 심리학과 김태훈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건강한 관계에서는 부정적 상호작용 한 번을 상쇄하기 위해 다섯 번의 긍정적 상호작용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만약 긍정적 소통이 거의 없고 부정적 소통만 남았다면 그 관계는 이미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변 인연들과의 소통을 한번 돌아보세요. 마음을 열고 대화하는 관계가 있나요? 그런 관계가 없다면 소통의 방식을 바꾸거나 새로운 인연을 찾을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신호는 존중의 상실입니다. 서로를 존중하지 않는 관계는 오래 지속될 수 없습니다. 상대방의 말이나 행동을 무시하거나 자주 비난하고 조롱한다면 그것은 존중이 사라진 증거입니다. 존중은 모든 관계의 기본이 되는 토대입니다. 제 젊은 시절 저는 한 직장 상사와 심각한 갈등을 겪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업무 스타일의 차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분은 공개적으로 제 의견을 무시하고 비웃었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이 관계는 회복되기 어렵다는 것을요. 결국 저는 새로운 직장을 찾았고 그것이 저에게는 옳은 선택이었습니다. 존중의 상실은 여러 형태로 나타납니다. 상대방의 의견이나 감정을 무시하는 것, 항상 자신의 필요만 우선시하는 것, 약속을 쉽게 어기는 것. 이런 행동들이 반복된다면 그 관계에서 존중은 이미 사라진 것입니다. 가정에서는 배우자나 자녀와의 관계에서 존중이 유지되고 있는지 살펴보세요. 서로의 의견을 경청하고 있나요? 각자의 공간과 시간을 인정해 주나요? 가족이라는 이유로 함부로 대하는 것은 존중의 상실을 의미합니다. 가족 간의 존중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태도를 돌아봐야 합니다. 친구 관계에서도 존중은 중요합니다. 항상 당신이 먼저 연락하고 만남을 주선하고 도움을 주는 쪽이라면 불균형한 관계일 수 있습니다. 진정한 친구 관계는 서로가 동등하게 존중받을 때 유지됩니다. 오래된 인연이라도 존중이 없다면 그 관계를 재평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인간관계 연구에 따르면 매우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존중이 사라진 관계는 심각한 심리적 스트레스를 유발하며 이는 신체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존중받지 못하는 관계는 과감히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주변 인연들과의 관계에서 존중받고 있다고 느끼시나요? 그렇지 않다면 그것은 인연의 끝을 알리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신호는 신뢰의 붕괴입니다. 한번 깨진 신뢰는 회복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거짓말, 배신, 약속 불이행이 반복된다면 그 관계는 이미 심각한 위기에 처한 것입니다. 신뢰는 관계의 기둥과 같아서 그것이 무너지면 관계 전체가 흔들립니다. 젊은 시절 저는 오랜 연인과 헤어진 경험이 있습니다. 서로 깊이 사랑했지만 반복된 거짓말로 신뢰가 무너졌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한번 깨진 신뢰는 예전과 같지 않았습니다. 항상 의심이 남아 있었고 그 의심은 우리 사이를 계속 갉아먹었습니다. 결국 우리는 서로를 위해 각자의 길을 가기로 했습니다. 그것이 둘 다에게 더 나은 선택이었음을 시간이 지나 깨닫게 되었습니다.
신뢰의 붕괴는 여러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상대방의 말을 계속 의심하게 되는 것, 항상 증거를 찾으려 하는 것, 더 이상 비밀을 나누지 않게 되는 것. 이런 상태가 지속된다면 그 관계는 이미 깊은 상처를 입은 것입니다. 가족 관계에서도 신뢰는 필수적입니다. 배우자가 재정 문제나 중요한 결정에서 계속 당신을 배제한다면 그것은 신뢰의 문제입니다. 자녀가 작은 일에도 계속 거짓말을 한다면 소통과 신뢰를 회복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가족이기에 무조건 참고 넘어가는 것은 오히려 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도 신뢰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동료나 상사가 지속적으로 약속을 지키지 않거나 당신의 공을 가로챈다면 그것은 신뢰할 수 없는 관계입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자신의 역량을 발휘하기 어렵습니다. 때로는 새로운 환경을 찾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미국 심리학회의 연구에 따르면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신뢰가 무너진 관계를 회복하려면 평균적으로 두 배에서 세 배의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완전한 회복은 매우 드물다고 합니다. 이는 신뢰의 중요성을 잘 보여주는 연구입니다. 여러분, 주변 인연들과의 관계에서 신뢰가 유지되고 있나요? 만약 지속적으로 신뢰가 깨지는 경험을 하고 있다면 그것은 그 인연이 끝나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신호는 성장 방향의 불일치입니다. 사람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성장합니다. 그 과정에서 서로의 가치관, 목표, 생활 방식이 너무 달라진다면 함께 걸어가기 어려워집니다. 이것은 누구의 잘못도 아닌 자연스러운 인연의 변화입니다. 저에게는 대학 시절부터 절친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비슷한 꿈을 꾸며 함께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는 도시 생활을, 저는 시골 생활을 선택했습니다. 그는 사업에 뛰어들었고 저는 안정적인 직장을 선호했습니다. 점점 만날 일이 줄어들고 공통 화제도 사라졌습니다. 자연스럽게 우리의 인연은 멀어졌고 지금은 가끔 안부만 묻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슬픈 일이 아니라 각자의 성장 과정에서 일어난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성장 방향의 불일치는 특히 연인 관계에서 자주 발생합니다. 처음에는 서로 비슷한 꿈을 꾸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인생의 우선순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은 가정을 중요시하고 다른 한 사람은 경력을 우선시할 수 있습니다.
이런 근본적인 가치관의 차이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커지게 됩니다. 부부관계에서도 성장 방향의 불일치는 흔히 발생합니다. 자녀 양육 방식, 노후 계획, 재정관리 등에서 근본적인 차이가 있다면 갈등은 피할 수 없습니다. 이런 경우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타협점을 찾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각자의 공간을 존중하면서도 함께하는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직장 생활에서도 성장 방향은 중요합니다. 회사의 비전과 당신의 경영 목표가 일치하지 않는다면 그곳에서의 성취감은 제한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의 성장을 위해 과감한 결정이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현재의 안정을 포기하더라도 장기적인 행복을 위한 선택을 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심리학자 칼 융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십 대 이후의 모든 신경증은 근본적으로 영적인 문제, 즉 삶의 의미와 방향에 관한 질문에서 비롯된다. 중년 이후에 경험하는 많은 관계의 변화는 각자의 성장 방향과 깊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 인연들과 성장 방향이 일치하고 있나요? 서로 다른 길을 걷게 되었다면 그것은 자연스러운 인연의 변화일 수 있습니다. 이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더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신호는 에너지 소모입니다. 건강한 관계는 에너지를 주고받는 관계입니다. 만남 후에 항상 기운이 빠지고 불안하거나 우울해진다면 그것은 독성 관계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관계가 지속적으로 당신의 에너지를 소모한다면 그것은 끝나야 할 인연일 수 있습니다. 저에게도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 한때 가까웠던 지인과의 만남이 항상 스트레스였습니다. 만나기 전에는 긴장되고 만난 후에는 기운이 완전히 빠졌습니다. 항상 그 사람의 기분과 반응을 신경 쓰느라 진정한 나 자신으로 있을 수 없었습니다. 결국 저는 그 관계에서 거리를 두기로 했고 그 후 마음의 평화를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에너지 소모는 여러 형태로 나타납니다. 만남 후에 항상 정신적으로 지치는 것, 상대방의 반응을 예측하느라 항상 긴장하는 것, 자신의 말과 행동을 지나치게 검열하는 것. 이런 상태가 지속된다면 그 관계는 이미 당신에게 해로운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입니다. 가족 관계에서도 에너지 소모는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정 가족 구성원과의 만남이 항상 스트레스라면 그 관계의 경계를 재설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가족이라도 모든 요구에 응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신의 정신 건강을 위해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장에서도 에너지 소모는 흔히 발생합니다. 특정 동료나 상사와의 상호작용이 항상 당신의 기운을 빼앗는다면 그것은 직장 환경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업무 배치 변경을 요청하거나 더 건강한 환경을 찾는 것을 고려해 보세요. 자신의 정신 건강은 어떤 직장보다 중요합니다. 서울대학교 정신의학과 연구팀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중요한 발견이 있습니다. 지속적인 독성 관계는 우울증, 불안장애 위험을 두 배 이상 높인다고 합니다. 또한 면역 체계 약화로 신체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이는 유해한 관계가 실제로 우리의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과학적 증거입니다. 여러분 주변 인연들과의 관계를 떠올려 보세요. 만남 후에 에너지가 충전되는 사람들이 있나요? 반대로 항상 에너지를 소모하게 하는 관계가 있나요? 후자라면 그 관계를 재평가하고 필요하다면 거리를 두는 것이 현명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인연의 끝을 알리는 다섯 가지 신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소통의 단절, 존중의 상실, 신뢰의 붕괴, 성장 방향의 불일치, 에너지 소모. 이 신호들이 지속적으로 나타난다면 그것은 그 인연이 자연스럽게 끝나가고 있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연을 놓아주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특히 오랜 시간 함께한 인연일수록 더욱 그렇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인연을 건강하게 정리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세요. 슬픔, 분노, 상실감은 모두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이러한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충분히 느끼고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기를 쓰거나 신뢰할 수 있는 사람에게 이야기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둘째, 자책하지 마세요. 모든 관계에는 두 사람이 관여합니다. 인연의 끝이 온전히 당신의 잘못은 아닙니다. 때로는 아무리 노력해도 맞지 않는 퍼즐 조각이 있습니다. 그것은 실패가 아니라 자연스러운 삶의 과정입니다. 셋째, 감사함을 표현하세요. 비록 인연이 끝나더라도 그 관계에서 배운 것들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함께한 시간, 추억, 성장의 기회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그것이 과거를 건강하게 정리하는 방법입니다. 넷째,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세요. 끝은 언제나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인연이 떠난 자리에 새로운 가능성이 찾아올 것입니다. 자신을 돌보고 새로운 관심사를 탐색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다섯째, 전문가의 도움을 구하세요. 특히 오랜 관계의 상실감이 극복하기 어렵다면 상담사나 심리치료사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상실을 극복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끊임없는 만남과 이별의 연속입니다. 때로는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져야 할 때도 있고 오랜 친구와 멀어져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것은 결코 실패가 아니라 각자의 성장을 위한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제가 칠십 평생을 살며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붙잡아야 할 인연이 있고 보내줘야 할 인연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차이를 아는 것이 진정한 지혜입니다. 때로는 놓아주는 것이 가장 큰 사랑일 수 있습니다. 동양의 지혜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인연은 억지로 맺어지지 않고 억지로 끊어지지도 않는다. 인연의 자연스러운 흐름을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억지로 붙잡으려 하면 오히려 더 큰 상처만 남게 됩니다. 삶은 계절과 같습니다. 봄이 오면 꽃이 피고 가을이 오면 잎이 떨어집니다. 그것은 슬픈 일이 아니라 자연의 이치입니다. 인연도 마찬가지입니다. 때가 되면 자연스럽게 떠나보내고 새로운 인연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다섯 가지 신호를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소통의 단절이 계속된다면 인연의 끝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둘째, 존중의 상실은 관계의 근본을 흔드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셋째, 신뢰의 붕괴는 회복하기 매우 어려운 상태입니다. 넷째, 성장 방향의 불일치는 자연스러운 인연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다섯째, 지속적인 에너지 소모는 독성 관계의 명확한 신호입니다. 이러한 신호들이 반복적으로 나타난다면 그 인연은 이미 자연스럽게 끝나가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때로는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인연을 놓아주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서로에게 더 나은 미래를 선물하는 길일 수 있습니다. 억지로 붙잡은 인연은 결국 더 큰 상처만 남길 뿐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필요한 인연은 자연스럽게 찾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자연스럽게 떠나갈 것입니다. 그 흐름을 받아들이는 것이 인생의 지혜입니다. 과거의 소중했던 추억은 간직하되 미래를 향해 나아갈 용기를 가지세요. 떠난 인연의 자리에는 새로운 인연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것이 인생의 아름다운 순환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건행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